근데
여기에다가 커.
한 마리?
아니, 세 마리 다.
세 마리 다?
어, 다 우리 거야.
어떻게 세 마리 다, 너 다 들라고야?
다 할 수 있어. 네. 여기서 저 비늘만 벗겨서 갈까?
그럴까?
잘했어. 비늘만 벗겨가게. 마지막. 어때? 이렇게 들어야지, 멍청아. <laughs> 여기 이렇게 잡아야지.
어떻게 잡으면 그렇게 잡냐?
아니, 그래도 물고기 좀 잡았다는 양반이 그렇게 잡는 건 좀.
누가 이렇게 잡냐? 누가 이렇게 잡냐?
<laughs> 근데 우리 비, 비밀번호 누가 누르죠?
여보 눌러.
화면이 거꾸로 돼 있네. 아! <laughs> 떨어뜨렸습니다, 결국.